잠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청년 너무 잘했죠? 박수 한번 줄까요? 오, 고생했습니다. 잘했다. 너무 떨려해가지고 공연 전부터 너무 잘했어요.
자,
최고였어 최고 최고.
어,
정말요?
응.
자, 오늘 피처링 정관 행사 MC로 함께 되어 정말 즐거웠습니다.
어, 잘했다.
항상 극장을 찾아주시는 관객 여러분 덕분에 힘내서 공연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 티켓링크 그리고 뮤지컬 퍼스트맨 카미가 남긴 마지막 이야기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사해 주시죠.
네 감사합니다.
예.
이거 어떻게?
네, 인사해 주시죠.
아 네. 저희 30일까지 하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또 만나요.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많은 사랑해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하고요. 30일까지니까 어, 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조금만 더 사랑해 주시고요. 또 만나요, 우리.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네, 마무리 멘트 이제 하겠습니다. 네. 최고의 공연을 더 특별하게 피처링하다 티켓링크 정관데이 피처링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티켓링크의 피처링은 계속된다고 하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봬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